글쎄요.
아기예요.
네.
세포가 이렇게 생겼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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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면서 이게 빠질거리면서 이렇게 됐어요.
아.
막 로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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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딩.
왜 로딩으로 했어요? 왜?
못 그리겠어요.
아,
이거는 뭐냐면 이거 휴대폰 이거 동영상 <laughs> 올릴 때 요거 이거 다 이거 로딩 끝나고 요거 이거 숫자 밑에 막 빨리 나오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 그거 <laughs> 있어서 음.
어, 어, 어. <laughs> 아, 동영상 보낼 때. 오케이. <laughs> 그 다음에.
그래서 요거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고 미술 시작이에요.
음, 두 살이 되고,
짠짠짠짠짠짠짠짠. 근데 2살 때부터 유튜브를 보잖아요.
어, 누가요?
아, 어릴 때부터 2살 좀 되기 전까지 유튜브를 처음 보잖아요.
유튜브를 본다고 애들이. 어, 어, 어,
그래서 이렇게 3살, 이거 3살 때 휴대폰을 좀 많이 봐요.
네.
그리고 4살 됐어요. 근데 휴대폰 중독이 돼서,
음. 그러면 계속 지금 휴대폰 손에 들고 있네. 중독이 돼서.
그래서 얘도 5살 때.
아,
근데 4살쯤 되면은 게임을 처음 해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계속 게임을 하다가 게임 중독? 게임 중독이 돼서 상상력이 없어졌고, 7살, 8살까지는 계속 게임 중독인데, 얘는 누구게요?
음. 아, 어. 9살 미술 중독?
음, 저예요.
누구죠?
전 미술을 너무 좋아해요.
아하, 미술 중독됐어요.
네, 전 너무 잘해서, 물감은 좀 못하지만 그림을 좀 잘 그려서, 여기 8살 봉인이, 10살 봉인이 깨지고 있어요.
어, 9살임, 10살입니다. 어, 이 봉인인데, 지금 봉인이 해제 중, 이 봉인이 뭘 봉인돼 있는데?
봉인 해제 중. 8살에, 아니, 10살에 <laughs> 상상력이요.
10살입니다. 아, 10살의 상상력이 해제되면 여기 이제 상상력이 폭발해서 나온다는 뜻이야?
여기 11살, 12살, 13살, 14살, 15살, 16살.
아, 아, 아. 그러면 여기가 미술의 최종 단계인데, 이렇게 사슬로 완전 꽁꽁 쌓여있네.
최종 단계. 네.
그리고 이건 뭡니까, 이 뒤에?
태양이.
왜 태양을 그렸죠?
뭔가 멋져.
멋져 보이게 하라고.
태양이 얘를 봉인하고 있어.
어. 아하. 그럼 이거는 여기 도달한다고 해도 쉽게 열 수가 없네.
그래서 머릿속에 빛을 내야 해요.
어. 머릿속에 빛을 내야지만이, 아, 엄청나게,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왜 미술 최종이냐면,
음,
어른들도 미술 잘하는 사람이 있긴 하지만 여기서부터 17살부터 게임 중독을 엄청 엄청 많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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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컴퓨터 중독이나 엄청 돼요.
네. 아, 보통 아이들이?
네.
어, 아,
보통 아이들 엄청 중독을 많이 하고 욕도 쓰고 막 배워서 막 욕을 엄청 막 쓰거든요.
아, 음,
저희 선생님도 자기 제자가 있었는데 게임을 하다가 저희 선생님이 게임을 너무 잘해서 너 이제 많이 게임 지지 말라고 욕을 했는데 선생님 같이 컴퓨터 욕을 했대요.
네. 음,
근데 걔가 너 초등학생인데 욕을 너무 잘해서 선생님이 패배했대.
음, 음.
그리고 여기 밑에
이건 뭐죠? 밑에 여기는요? 해골이 있네?
여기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태어나서 계속 이렇게 달리는 애들은 괜찮아요.
어,
근데 이런 중독자들은 휴대폰 중독이나 나쁜 거는 또 갑자기 또 휴대폰 중독자 또 나타나면은 보다가 자리가 없어서 얘가 떨어져서 여기에다 결국 여기 떨어지게 되죠.
어, 어, 음, 알겠습니다. 이게 전 뭔데? 여기 왜 떨어진다고?
상상력이 없으니까.
아, 결국에 얘네들은 다 떨어지겠네?
그리고 요 밑에는 수학이 있어요. 전 수학에 못 들어가요.
어, 왜요? 왜요?
수학을 너무 못해요.
여기 단계 밑에 수학 단계가 있다고?
네.
근데 거기 못 들어간다고요?
네. 전 수학을 못해요.
수학, 아니, 수학 더하기 빼기 잘하잖아요, 이제.
그건 어렸을 때 많이.
<laughs> 더하기 빼기만 하면 돼요.
<laughs> 또 궁금한 거 있는 사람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없습니다. 뭔데요?
하나가 숨겨져
숨겨진. 뭐죠?
있어요. 세 개.
구름? 구름이 뭘 뜻하는 거죠? 여기 왜 그렸어요, 구름을?
아파? 아빠?
아빠,
아니야. 아빠?
아빠,
민혁이? 엄마.
어, 왜 그렇게 그렸어요?
아, 이게 소희.
소희?
아, 요게 소희고 요게 엄마예요.
아,
아, 요게 엄마고 요게.
자, 이거는 왜 작냐면 저희 아빠는 맨날 마스크 보고 마이크라고 하고 계속 뭐야 짜짜렐라라고 하고 저희 엄마가 치즈반들 저기요 이렇게 하고 바르고 <laughs> 저희 아빠가 샌드위치를 먹었는데 치즈 맛이 나네?
아, 어, 네. 음.
이렇게 해요.
약간 못 알아듣겠다, 무슨 말인지. 아무튼 간에 아빠가 말을 다 헷갈리게 한다는 얘기지. 엉터리 말하고.
네. 네. 이거 트름할 때마다 저기 바보래요. 이렇게 나 바보 <laughs> 이렇게 트름을 해요.
음. 그래서 아빠가 되게 작네.
네.
왜 그렇다고 왜 작게 그렸어?
뭔가 지능이 적다.
어. <laughs>
<laughs> IQ가 떨어지는 거.
떨어져서 조그맣게.
<laughs>
알겠습니다.
이거는 누구라고 썼지?
어. 소희.
이거 엄마.
어, 아, 맞다, 맞다. 엄마. <clears throat>
엄마는 왜 좀 두껍고 크게 그렸냐면 우리 집의 대왕이에요.
어, 네.
모든 일을 다 하고 모든 지시를 다 하고 <laughs> 혼날 땐 혼나고, 아, 제가
어. 제가, 제가,
제가 기분이 안 좋을 때 웃고 기분이 좋을 때 화내요.
그게 무슨 말이지?
왜냐면 제가 어떨 때 제가 했잖아요.
어.
제가 어떤 일을 행복하게 막 재밌게 했는데 엄마가 화냈어요.
음. 음.
그 스매셔스 샀는데
손 펴봐.
뭐야?
이쪽 손. 네, 그러면 이제 마칠까요?
아니요. 그건 왜냐면 제가 기쁠 때 엄마 화내요.
손 줘봐.
왜냐면 제가 막 놀고 있는데 물놀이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엄마 화내요.
아니, 손 줘봐.
그래서 안 되고, 또 제가 기분이 안 좋을 때 혼나고 있을 때 제가 말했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계속 웃어요.
손 줘봐. 응. 화장실에서 계속 물을 틀어놓고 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laughs> 그 알면서 지금.
하는 거예요, 몰래.
어?
몰래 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화를 내야지, 엄마 뭐라 하고.
네. 또 요건 왜 서 있냐면 좀 납작해요.
그거는 소희 왜 제일 크네, 구름이? 왜요?
알 것 같은데.
납작한 게 왜 안.
제가 힌트를 줄게요. 쿵, 코고왕, 쿵, 쿵. 따다다단, 따단단. 1 더하기 1 플러스 곱하기.
이게 뭐죠?
알겠어요? 머리를 쿵쿵 박으니까 머리가 눌리고 더 똑똑해지는 거예요.
음, 아하,
머릿속에 숨겨진 막 숫자들이 나오면 안 되는데 막 쿵쿵 박아서 이게 너무 눌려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여기 다시 안에 들어가려고 붙었는데 붙으니까 더 똑똑해진 거예요.
그래서 음, 음. 아, 소희도 똑똑 박사구나. 그래서.
그래서 저희 할머니가 똑똑 박사라고 하고 저는 제가 박 작가 학교에서 박 작가라고 애들이 엄청 많이 부르는데 막 제가 책 쓴 것도 엄청 많이 하는데 저희 할머니는 박 작가를 좀 몇 번 부르고 전화할 때만 엄청 많이 부르고 할머니 집에 왔을 때만 계속 귀염둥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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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귀염둥이.
잘 안 귀엽고 못생겼.
아니야, 귀여워. 지금까지 귀여운 박 작가, 귀염둥이 박 작가였습니다.
이건 왜?
안녕.